백향과 패션푸르트 이렇게 화분에 세 그루 심었습니다. 생소한 패션푸르트. 이게 얘가 조금 어, 시들거리더니 이제 뿌리 잘 잡았네요. 얘도 이제 나오고, 이거는 시계초? 시계, 꽃이 시계초라고 하죠. 그것이 열매 맺으면 이렇게 새콤달콤하니 그렇게 맛있는 거래요. 그래서 슬기생님한테 나눔 받아가지고 저희는 두 포기 심고 언니 한 포기 주고 이렇게 겨울을 하고 있습니다. 얘는 물 주면 밑에 젖으니까 이렇게 올려서 보온도 하고 하는데 지금 방으로 들어와 있으니까 얘는 잘 큰데요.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